건강의 유무를 떠나 견과류와 이것을 같이 섭취하게 되면 건강이 치명적으로 악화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앞으로 여러분이 견과류를 먹게 된다면 오늘 알게 된 정보를 바탕으로 드시기 전 반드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견과류도 반드시 올바른 방법을 알고 먹어야 제대로 된 효능을 누릴 수 있는데요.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암 치매와 같이 건강에 치명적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위험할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잠시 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견과류가 중요한 생존 식품이었어요. 저장이 용이하고 단백질이 풍부해서요. 이후 르네상스 시대에는 요리와 디저트 재료로도 많이 사용되며 발달했죠. 현대에 와서 견과류는 건강식으로 각광받고 있어요. 식물성 지방, 단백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 좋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리스 신화에서는 사랑하는 연인을 잃은 여인이 아몬드 나무로 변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나무에 꽃이 피면서 아몬드는 사랑과 부활의 상징이 되었는데요. 일본에서는 밤이 장수와 행운을 상징해요. 특히 새해에 먹는 전통 요리에도 사용되고 전쟁 중엔 비상식량으로도 쓰였답니다. 지금 우리가 즐기는 견과류에 이렇게 긴 역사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참 흥미롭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영양 닥터 허쌤입니다. 세계적 논문을 바탕으로 정말 유익한 건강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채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견과류의 치명적인 부작용, 한국인의 대표적인 질병인 암, 당뇨, 치매 예방 측면에서 견과류의 효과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또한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3가지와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는 음식 3가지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견과류에 대해 완벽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는 식재료를 주로 어떻게 요리해 드시는지 많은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댓글로 노하우 공유 좀 해주세요. 혹은 더 알고 싶은 궁금한 주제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드는데 참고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먹는 견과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 건강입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켜줘요. 특히 호두와 아몬드, 피스타치오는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견과류예요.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견과류 챙겨 드셔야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두 번째는 체중 관리인데요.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지만 식이섬유와 단백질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그래서 과식을 줄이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혈당을 안정시켜 당뇨 관리에도 좋아요. 세 번째는 뇌 기능 향상이에요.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높이는 데 좋습니다. 공부할 때나 일할 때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견과류를 챙겨 먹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항산화 효과입니다. 견과류에는 비타민 E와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돼요. 아몬드와 브라질너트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죠. 다섯 번째는 소화 건강입니다. 견과류에 있는 식이섬유가 장을 튼튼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도 좋아요. 장내 유익균을 키우는 데도 효과적이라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탁월해요. 의외로 견과류가 변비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부터는 꼭 챙겨 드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뼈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아몬드와 캐슈넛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많아서 골다공증 예방에 좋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견과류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견과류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그 효능은 정말 놀랍죠? 여러분도 건강을 위해 견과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견과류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는 식품이지만 잘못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답니다. 그럼 어떤 부작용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견과류, 특히 땅콩이나 호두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심한 경우에는 아나필락시스라는 위험한 반응이 올 수도 있거든요. 주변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이런 경우엔 견과류 섭취를 피하시고 가공식품에도 견과류 성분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칼로리 문제입니다. 견과류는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칼로리가 높아요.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오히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먹으려고 노력해요. 여러분도 견과류를 드실 때는 양을 조절하는 게 중요하답니다. 다음으로는 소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견과류에 있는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긴 하지만 갑자기 많은 양을 먹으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거든요. 저도 예전에 견과류를 너무 많이 먹었다가 속이 더부룩했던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씩 먹다가 양을 서서히 늘리는 게 좋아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은 옥살산이에요. 특히 아몬드에는 옥살산이 많아서 과다 섭취하면 신장 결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신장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아몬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충분한 물과 함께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시중에서 파는 견과류 중에는 설탕이나 소금이 잔뜩 들어간 제품들이 많잖아요. 이런 가공된 견과류는 건강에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되도록이면 생 견과류나 무첨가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저도 가끔 맛있는 가공 견과류에 손이 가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최대한 생 견과류를 먹으려고 해요. 마지막으로 곰팡이 독소에 대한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땅콩 같은 견과류는 저장 상태가 좋지 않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데 이 곰팡이에서 나오는 아플라톡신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견과류를 보관할 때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두는 게 중요해요. 오래된 견과류는 섭취하지 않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견과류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부작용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견과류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지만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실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영양학적으로 더욱 좋은 세 가지 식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견과류는 이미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함께 먹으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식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궁합은 견과류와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여기에 견과류가 더해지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견과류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요거트의 유익균과 함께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촉진해줘요. 소화 불량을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줍니다. 또 견과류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덕분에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두 번째로는 견과류와 과일, 특히 베리류를 추천드릴게요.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지만 비타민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이 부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베리류 과일에는 비타민C가 가득하죠. 그래서 둘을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큰 도움이 돼요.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죠. 그리고 과일의 천연 당분은 견과류 섭취 시 에너지원으로 작용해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요. 세 번째로는 견과류와 시금치의 조합입니다. 이 두 음식은 영양소 흡수면에서 궁합이 아주 좋아요. 견과류에 있는 비타민 E와 오메가3 지방산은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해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시금치에 포함된 비타민 A와 철분은 면역력 강화와 빈혈 예방에 유익한데요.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시금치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극대화해 영양소를 더욱 효율적으로 체내에 공급해준답니다. 그래서 뼈 건강, 항산화 작용, 그리고 피부와 면역력 증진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전혀 몰랐을 견과류와 상극인 음식들도 알아볼까요? 자, 이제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영양학적으로 좋지 않은 음식들을 소개할게요. 아무리 몸에 좋은 견과류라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답니다. 여러분 혹시 멸치볶음 하실 때 더 고소하고 바삭함도 즐기기 위해 견과류 넣어서 볶아 드시는 분 계시나요? 저희 어머니도 예전엔 그렇게 많이 해주셨는데요. 앞으로는 절대 그렇게 드시지 마세요. 첫 번째로 견과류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은 멸치입니다. 멸치는 칼슘이 매우 풍부한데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피틴산이 많아서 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피틴산이 칼슘과 결합해 불용성 복합체를 형성하면 칼슘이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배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땅콩에 있는 수산 성분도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더불어 견과류에 들어있는 철분도 멸치의 칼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어요. 철분과 칼슘은 체내에서 같은 통로로 흡수되기 때문에 서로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멸치와 견과류는 따로 먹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시중에 호두 아이스크림도 있고 떠먹는 아이스크림에도 견과류 넣어서 많이 드시더라고요. 하지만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덕분에 혈당 안정에 도움을 주지만 아이스크림과 함께 섭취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아이스크림은 설탕과 포화지방이 가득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국 견과류가 가진 건강 효능이 아이스크림의 높은 당분과 지방 때문에 상쇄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 맥주입니다. 간단하게 맥주 드실 때 안주로 견과류 많이 드실 텐데요. 알코올은 견과류에 들어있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의 소화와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맥주는 이뇨작용을 촉진해 체내의 미네랄과 수분을 배출시키기 때문에 견과류에 있는 영양소의 효과가 줄어들 수 있어요. 특히 알코올은 간의 지방 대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멸치, 아이스크림 그리고 맥주는 견과류와 함께 먹을 때 영양 흡수를 방해하거나 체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앞으로 이러한 음식을 드실 때 주의해서 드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견과류를 제대로 보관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견과류가 건강에 좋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셔서 대량으로 구입하셔서 상온에 그냥 보관하시면서 드시고 계시나요? 견과류는 고소한 맛과 건강 효능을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올바른 보관법이 중요합니다. 견과류는 공기와 접촉하면 더 빨리 산패되므로 반드시 밀폐 용기에 담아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퍼백이나 밀폐 플라스틱 통, 유리 용기 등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를 구매한 원래 포장에서 꺼내어 새로 밀폐 가능한 용기에 옮겨 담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상온 보관보다는 냉장 또는 냉동 보관이 훨씬 더 영양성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일정량이 소분된 제품을 구입해서 드시는 게 영양성분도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데요. 혹시 좋은 견과류를 구입하시거나 견과류와 궁합이 좋은 음식을 드시려고 고민 중이시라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견과류에 대한 모든 것을 깊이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견과류는 건강에 탁월한 식품으로 적절히 섭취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법과 조합을 통해 견과류를 활용하여 식단을 더욱 풍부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견과류와 함께하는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